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굉장히 아름다운 분들이 사시는 집에 왔어요. 인테리어 디자이너 선생님 집에 왔습니다. 기다리고 계실 텐데 제가 너무 애끼는 사랑하는 인테리어 선생님 계세요. 작가 선생님이신데 남편이신데요. 제가 아무나 하고 콜라보 안 하죠. <laughs> 선생님 <laughs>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요리를 사랑하는 스티브 백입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 짝짝짝. 이 소리는 황 대장님 소리입니다. 저는 요리를 통해서 많은 분들을 행복하게 해드리고 싶은 게 제 소원이에요.
예, 예,
제가 심지어는 방송국 부사장님께 출연해 주세요 이랬어요. <laughs> 왜 그러냐면 자연스러운 웃음을 유도하고 싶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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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부사장님이시고 회장님이시고 사장님이시지만 주방에 딱 들어오시면 앞치마 하시고 제 조수로 얼마나 재밌겠어요.
예, 예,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런 거를 할 건데요.
예, 예,
지금 줄 서서 기다리고 계세요. 진심이에요. 근데 스타트로 선생님을 제가 왜냐면 너무 감각이 뛰어나셔서 제가 안심.
예,
그래서 선생님은 이제 보조가 아니고 제가 보조를 오늘 할 겁니다. 저는 오늘 앞치마를 안 입을 거예요.
예.
근데 선생님은 뉴요커라서 앞치마 안 입으실 건가 봐요. <laughs> 그래서 오늘 요리 워낙 제가 믿으니까 사실은 만두 한 번 저희 스튜디오에 오셔서 하셨어요. 촬영을 못했어요. 식구들이 너무 많아서. 다시 한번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 메뉴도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너무 신뢰하니까.
자, 멋쟁이 선생님과 영광스럽게 맛있게 썰렁하게 오늘 모셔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기대해 주세요.
자, 제가 요리를 시작하기 전에 이 아주 멋진 요 웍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미국에서 한 35년을 해외 생활을 했는데요.
네.
요즘 그 미국에서는 코팅 제품을 안 씁니다.
그럼요.
예, 이게, 예, 예.
2005년부터. 큰일 나잖아.
그게 이제 과학적으로 암 유발한다는 과학적인 결과가 나와서 코팅 제품을 법적으로 못 쓰게 만들었어요.
암유발. 기형암. 네네. 그렇죠.
예, 그래서 요즘은 코팅 안 된 그냥 그 뭡니까?
네. 스텐.
스탱을 많이 쓰고 있거든요. 제가 한국 와서 이런 제품을 찾다 찾다 결국 못 찾다가 박혜경 선생님께서 판매하시는 거 보고 바로 샀습니다.
네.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래서 저는 꼭 집에서 요리할 때 코팅된 팬들 안 쓰고 항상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선생님이 38도 사셨는데 제가 와서 길들여 드릴까요 했는데요. 세상에 바로 성공적으로 <laughs> 삼겹살을 구워서 드셨답니다. 겁내지 마시고 쿠킹스타 웍 팬 사용하십시오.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 사주셔서 너무 감사해서 저는 칼 세트 선물했답니다. 여러분.
지금 팬을 예열하는 동안 선생님 설명 좀 하시겠습니다.
고기는 적게 들어가는 게 짜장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약 한 20분 정도 소요되는데 20분 안에 집에서 중국집에서 드시는 것처럼 똑같은 짜장을 드시게끔 오늘 제가 맛있게 준비해 보겠습니다.
썰렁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사실 이제 선생님 이 팬을 이제 쓰시면 요령이 생겨요.
예. 예.
근데 지금 양파 볶으실 거잖아요.
예.
이럴 때는 사실은 예열 안 하셔도 돼.
아, 그래요.
근데 이제 마늘 향을 낸다거나 이럴 때는 예열을 해주셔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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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네. 그리고 여러분 99%만 예열이 돼도 붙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예, 예, 예.
차라리 오버쿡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잠깐 다녀오시면 아주 여기도 생선도 구셔도 돼요, 선생님.
아, 예. 예, 예, 예.
생선도 구셔도 붙지도 않아요.
예.
기가 막힙니다.
예.
자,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식용유 얼마 정도?
식용유 100ml가 필요합니다.
100ml?
예.
오케이. 100ml 그냥 눈대중으로 선생님은 하시나요?
예, 대충. 예.
오, <laughs> 역시.
근데 여러분들은 눈대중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요리는 계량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선생님 진짜 선수세요. 앞으로 보시면 아세요. 100g.
예, 100g.
100g에 양파는 1.4kg.
예, 제일 먼저, 고기가 먼저 들어갑니다.
그죠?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고기를 약 4분에서 5분 정도 바짝 익혀주시면 됩니다.
네. 아, 오케이. 고기를 쓰실 때는 예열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여러분. 양파를 저는 먼저 볶는 줄 알고. 나 인덕션이 익숙하지가 않아. 예전에 20년 전부터 저도 미국을 많이 다녔어요.
아, 그러셨어요? 예.
미국은 그때부터 인덕션이 굉장히 많았죠.
예, 예. 미국은 중국의 영향을, 요리 쪽으로는 중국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워크들을 많이 씁니다.
음, 네.
예.
우리나라도 많이 써요, 요즘은.
아, 그렇습니까? 예.
네. 그럼 한국에 오신 지 얼마 안 되셔가지고.
노릇노릇하게 익을 정도로 한 4분에서 5분 정도 볶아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네. 선생님, 돼지고기는 몇 그램이죠?
예, 돼지 민찌로 150g.
네. 여러분, 민찌는 간 거를 민찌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일본어예요?
민찌 일본어 같습니다. 예.
일본어 쓰지 맙시다.
예, 예, 예.
<laughs> 갈은 돼지고기.
자, 그럼 영어로 그라운드 포크입니다.
그라운드 포크답니다.
예.
3개국어 나왔어요.
<laughs>
예, 고기가 이렇게 한 4, 5분 정도 볶으시면은 돼지고기가 노릇노릇하게 익을 겁니다.
네. 네, 약간 갈색이 나게.
이게 갈색으로. 예, 예, 예.
아, 오케이. 이래서 제가 인덕션을 싫어해요. <laughs>
직화보다 아무래도 약하니까.
답답해.
예.
예.
우리는 이제 직화는 막 올릴 수도 있고 막 이러니까. 고기 볶는 거하고 양파 볶는 것만 좀 시간이 걸리겠네요.
맞습니다. 예, 예, 예.
오케이.
제가 요리하는 동안 물은 이 국수 끓일 물을 지금 양쪽으로, 예, 이쪽에서 끓이고 있습니다.
네. 국수 삶을 물을. 네. 네. 소스는 4인분인데 국수는 소스 해놨다가 뭐 드셔도 되잖아요.
예. 국수, 그렇죠. 예, 해놨다가 냉장고에 보관하셔서 드셔도 괜찮습니다.
오케이. 네. 데펴서.
예, 예, 데펴서.
네.
전자레인지에 데피셔도 되고, 후라이팬에 데피셔도 되고요.
네. 네. 여러분 지금 저는 고기를 먼저 볶는 거 아닌 줄 알고 예열을 덜해서 이래요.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이따 더 맛있게 다 벗겨집니다. 양파 들어가면. 여기다 양파를 같이 하실 건가요?
예, 예. 자, 이제 양파를 1.4kg 투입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요것도 한 4분에서 5분 정도.
네, 이미 다져 놓으셨어요.
예. 그리고,
너무 다지진 않았고 살짝 맛있게 식감 있게 다졌습니다.
예. 이 양파를 볶으실 때는 너무 오래 볶아도 안 되지만 한 4, 5분 정도 충분히 볶아주셔야 나중에 드실 때 향이 나고 단맛도 나고 또 맵지가 않습니다.
향이 나고, 네.
그래서 한 약 4분에서 5분 정도.
네. 선생님 하시는 거는 좀 다 건강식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중국식인데도 중국이 자칫 잘못하면 기름 많고 안 건강이잖아.
예. 맞습니다. 예, 예. 그 중국 음식을 한국화 시켜서, 예, 건강하고 웰빙으로.
<laughs> 네. 그렇죠. 오케이.
예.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양파가 익어주면은 이때 소스.
네. 이걸,
자, 이제 소스를 투입하는데 이 소스의 내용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제가 해드릴게요. 네.
춘장 50ml, 미원 50g, 간장 50ml, 설탕 40g, 다진 생강 10g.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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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섞어 놓으신 거.
예, 예. 여기.
이야. 여러분 아셨죠? 올려드릴게요. 선생님께서 기업을 컨설팅 해주시는 분이세요. 얼마나 디테일 하시겠어요. 그래서 믿습니다. <laughs> 자, 아까우니까. 저의 특징이 알뜰함이거든요.
예.
<laughs>
자, 짜장을 투입하셨으면은, 자, 이게 짜장이 잘 섞어지도록 여기서 볶아줍니다.
네. 너무 좋네요. 간단, 초간단이다.
예.
저는 이제 춘장을 막 굉장히 오랫동안 볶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렇게 조미료를 쓰니까 여러분 미원 안 쓰시면 절대 맛 안 납니다.
예. 맛이 안 납니다. 예.
짜장은 특히.
맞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FDA에서 미원이 인체에 무해하다고 또 연구 결과도 나왔고, 저는 미원 많이 써줍니다.
아, 그럼요. 사탕수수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MSG라 그러죠? 예.
네네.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익었으면은 이제 여기다 물을 한 컵, 200ml 한 컵.
네. 오케이. 네. 물을 200ml.
자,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항상 요리할 때 중요한 게 계량입니다. 귀찮더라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레시피대로 항상 꼭 계량을 하시기를 제가 꼭 당부드립니다.
네.
자, 한 약 15분 정도 걸렸죠? 여기까지 오는데 이제 짜장 거의 다 준비가 됐습니다.
네. 네.
근데 이렇게 드셔도 되는데, 자, 우리 보통 짜장이 어떻죠?
네.
걸치가
약간 걸쭉하죠? 그럼 걸쭉함을 어떻게 만드느냐? 걸쭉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준비한 전분!
와우.
어떤 전분인지 제가 가르쳐 드릴까요?
네.
예, 저는 감자 전분만 씁니다. 감자 전분.
지금 특이한 팁이 나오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 감자 전분 18g 그냥 넣으면 됩니다.
뭐예요? 근데 여기다 그냥 넣어?
쉽게 하기 위해서 이거를 18g을 한꺼번에 투입하지 마시고 조금씩 몇 번에 나눠서 농도를 보시면서, 예.
<laughs> 이야. 선생님 여기. 네. 이야. 이게 정말 신기한데요? 18g. 자기는 지금 저울에 재지도 않으면서 우리한테는 정확하게 하라고 주장하시는 선생님이십니다. <laughs> 그만큼 오래 하셨다는 거겠죠?
예. 자, 여러 번에 나누어서 18g 넣어주시면 딱 맞을 겁니다. 농도가. 자, 그리고 면을 끓이는, 면발을 쫄깃쫄깃하게 끓이는 방법은 일단 끓을 때 면을 투입하시고 물이 끓어오르면은 그때 찬물 약 한 반 컵 정도 넣어주시면 또 그 끓는 게 싹 가라앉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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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과정을 3번 반복하시면은 면이 쫄깃쫄깃하게 완성이 될 겁니다.
네, 네. 네. 아우, 인덕션 답답해요. 여러분, 지금 맛 좀 보자 그랬더니요, 맛 볼 필요도 없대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 이 레시피 너무 자신만만해 하시는 맛 볼 필요도 없대요. 지금 맛도 못 봤습니다. 면을 저를 씻어 올 동안 이제 선생님이 마무리 할게요.
지금 저희가 아까 면을 씻었는데도 아직 걸쭉합니다. 여러분들 하실 때 저 밀가루가 없어지도록 깨끗이 씻어서 하시면 이렇게 걸쭉한 게 없어집니다.
맞아요.
그리고 이제 면을 좀 더 쫄깃하게 드시려면은 마지막 한 가지 비법을 말씀드릴게요.
네.
면을 찬물에 씻었다가 여기 이 뜨거운 물은 내비 두셨다가 씻어서 여기다 한번 다시 한번 데쳐서 이제 드시면은 훨씬 쫄깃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 오. 선생님, 근데 이제 이거 4인이다 그랬잖아요.
예.
우리 지금 2인 삶았잖아.
예.
그러니까 2인은 남겨놔야지.
예, 예, 예.
아깝잖아.
제가 가실 때 싸드릴게요.
네.
집에 가서 한번 드셔보십시오.
<laughs> 야호. 자, 뜨거운 물에 넣습니다.
예, 찬물에다가 한참 씻어서 아주, 예,
네, 전분 싹 빼갖고 이거 일리 있어요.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뜨거운 물에 데쳐서 이제 바로 드시면 됩니다.
할게요. 네. 네, 네. 그냥 접시에다 세팅할까요?
예, 저는 스파게티식으로 그냥 플랫한 접시에다가 항상 먹습니다.
오케이. 네. 아, 너무 이쁘다, 접시. 자, 선생님 또 손이요. 저처럼 큽니다. 한 큰 손입니다.
보통 짜장 1인분은 면이 약 150g에서 한 170g 정도 쓰시면 되는 거고요.
네. 생걸로.
예, 생걸로요.
응.
그리고 짜장의 1인분 양은 약 200ml, 200ml 정도 전체 다.
전체 다 소스까지.
예, 예, 예.
오케이. 자. 네. 여러분 오늘은 퍼지니까 먹으면서 클로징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됐습니다. 황 대장님 일로 오십시오.
면이 너무 또
세상에 손색이 없어요. 진짜 맛있다. 이럴 수가 있어? 여러분, 와, 황 대장님 빨리 빨리 잡숴보셔야 돼. 어머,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진짜 깜짝 놀래게 맛있어요, 진짜로.
이 짜장면을 좋아하시는 분, 어떤 분들은 여기다 식초도 넣어서 드시고, 저는 고춧가루 약간
그렇죠. 고춧가루, 고춧가루. 우리 신랑은
아, 아,
매콤한 거.
고춧가루.
동감. 고춧가루.
자, 여보.
오케이.
얼른 퍼지기 전에.
음, 음,
맛있지? 와, 맛있네요, 여러분. 아우, 선생님 짱.
아유.
그렇지 않아도 제가 팬인데 더 팬 됐네, 오늘.
자, 참고로 고기는 이 민찌가 싫으시면 그냥 등심 사시다가 토막 내서 썰어서 쓰셔도 되고요. 양파가 이렇게 작은 게 싫으시면은 이런 우리가 짜장면 먹을 때 먹는 이런 양파 요 사이즈로 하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맛있다. 안도 세상에 어쩌면 이렇게 삼삼하게 잘하셨어? 여러분, 정말 맛있습니다. 꼭 만들어 보시고요. 건강하시고요. 또 선생님과 2탄, 3탄 할 겁니다. <laughs> 다음 영상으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
구독. 오늘 제가 전생에 나라를 구하는 일을 했는지 너무나 영광스럽게 너무나 멋지시고 우아하신 박혜경 셰프님과 함께 짜장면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 짜장면은 제가 와이프한테 잘 보이고 싶을 때, 분위기 있는 데이트하고 싶을 때 집에서 이 짜장면을 만들어서 와이프랑 촛불과 함께 다음에는 좀 더 맛있고 좀 더 이 큰 요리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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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laughs> 황 대장님 들으셨죠? <laughs>
감사합니다.
화이팅! 고맙습니다.
우리 선생님께서 제 영상 보시고 하셨죠?
네.
살림 젬병이세요.
네.
<laughs> 이분은 인테리어에 꽂히셔서 살림은 안 하십니다. <laughs> 그런데 <laughs> 젬병이에요.
아이, 뭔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젬병이라니.
그런데 제 영상 보시고 도전 받으셔서 이렇게 해놓으셨대요. 부끄러워서 안 보여주시겠다 하시는 거를 제가 지금 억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선생님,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에서 오래 산 사람으로서 선생님의 그 칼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정말 한국 전통적인 그 미를 살린 명품 스타일의 칼이라고나 할까?
멋쟁이가. 고맙습니다.
정말 이거는 나중에 제가 예쁘게 디스플레이 하고 싶을 정도예요.
제가 이 문양 원래는 이제 샘플을 이 플라스틱으로 까만 거였어요.
네.
제가 이렇게 획기적으로 바꿨어요.
네.
기가 막히죠?
너무 멋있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멋있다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예쁘게 쓸게요, 선생님.
자, 요렇게 이쁘게 해놓으셨네요. 그래서 제가 너무 아까워서 보여드리려고.